킨 거야?
시작.
띵동 안 했는데?
했어.
아 그래? <laughs> 안녕! <laughs> 술자리 직전 차피예요. 이거 지 친구 주려고 갖고 왔는데 이 친구가 한번 따볼게. 택배 받으면 딱 이대로 가요. 까면은 까면은 이게 정성스럽게 내가 포장을 해요. <laughs> 까면은 보이차, 그리고 물병, 봉지도 같이 담겨 있어요. 때타지 말로. 그리고 계량용기, 그리고 차피! <laughs> 자세히 보면 복용법이랑 다 적혀 있어요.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잘 뒀다 재활용하고, 그러면은 차피를 우선 까고, 뭐 나는 덩치가 크다, 나는 뭐 넘들보다 더 잘 먹는다, 뭐
여기는 차 어디다 대요?
나는 여잔데 남자만큼 등치가 크다, 막 그렇다고 막 많이 먹지 말고 딱 알려드린 정량대로, 여자는 십 밀리리터, 남자는 이십 밀리리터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차근차근 늘려가시면 돼요. 그래서 본인 용량 찾아가시면 되고, 여기다가 차피를 잘 담고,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자마자 한 잔 마셨고요. 점심에 식전에 한 잔 마셨고, 지금 이제 저녁에 술자리 이제 왔어요. 뭐 안주 이것저것 많이 있는데 안주는 뭐 거의 영 수준이고 술은 뭐 취하도록 잔뜩 마실 거예요. 그러면은 계량용기 물병에다가 본인 용량만큼 담고, 여기 눈금 나와 있으니까 딱 물 삼백 밀리리터 맞춰주시고요. 그리고 물, 평소에는 이 보이차 같이 드리면은 일 점 이 그램짜리 티백 삼십 개 들어있으니까 주전자에다가 물 이 리터 넣고 잔뜩 끓여가지고 차갑게 식혀서 먹으면 되는데, 오늘은 여기 지금 너네 집에 놀러와가지고 보이차는 준비가 안 돼 있고 이거 잘 우려가지고 드시면 되고, 없으니까 생수 넣고 잘 넣고 흔들어서 한 잔 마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시면 돼요. 맛은 맥맛 미숫가루 같아요. <laughs> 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사십 개 팽, 사십 배 팽창해서 이렇게 젤리 되는 거 아시죠? 그러려면 꼭 물이 필요해요. 물 삼백 밀리리터 딱 따랐더니 모자라네. 그러면은 마저 삼백 밀리리터 채워서 따라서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시면 돼요.
뭐 복용법, 효능, 뭐 후기 등등 궁금하신 거 연락 주십시오. 저 정직형 맞고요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. 뭐 문자, 카톡, 뭐 각종 채팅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통화 상담하니까요. 연락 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요. 아, 뭐 저 새까만 아저씨 뭐 차피 먹는 거 많이 봤다. 젤리로 변신되는 거 많이 봤다. 똥 얘기 들을 만큼 들었다. 아, 귀찮아. 나 내일 당장 시작할 때야. 그러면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클릭 딱 두 번 하시면 돼요. 검색, 주문 딱 하시면은 전날 오후 다섯 시까지 주문하시면 다음날 바로 받으셔가지고 바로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결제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술자리 다 깔아놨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이제 술 한 잔 따라서 마시면 땡이에요. 왜 나만 술잔이 없니? 그럼 여기다 따라 먹으면 되죠. <laughs> 자, 술을 눈곱만큼 백 밀리리터 너무 많나? 따라서 한 잔 마시고, 안주는 진짜 거의 뭐 영 수준이에요. 뭐 물 있으니까 물 안주 먹으면 되죠. 야! 술 먹는데 술 먹는 거 찍어야지 안주 찍고 있으면 어떡해.
예, 그렇지.
이렇게 드시면 돼요. 어, 술은 취하도록 잔뜩 드시고요. 술자리 직전에 드시면은 뭐 술도 덜 취하고 안주빨도 덜 세우고 참 좋아요. 이런 식으로 뭐 안주 없이 술 많이 드실 자신 있으면은 뭐 술 취하도록 잔뜩 드셔도 술은 뭐 사랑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술 많이 먹어도 돼요. 안주만 뭐 영수증으로 주의하시면 됩니다. 뭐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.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한번 후기라든가 효능 복용법 뭐 한번 봐주시고요. 뭐 결제 뭐 카드, 핸드폰, 뭐 현금 다 결제, 뭐 현금 영수증, 뭐 카드 뭐 다 되거든요. 하셔가지고 네이버에 검색 정직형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. 너도 한 잔 먹어볼래? 내가 찍어줄게. 아, 괜찮아. 한번 찍어줄게. 저거 한번 먹어봐 빨리.
야, 끝났다잖아.
먹어봐.
아니야, 계속 왜 찍는데?
안 먹어?
계속 왜 찍는데?
안 찍을 거면 카트하고. 아, 그럼 카트. 안녕. 내일 봐요. 또, 또 만나. 안녕.